한화 이글스의 노시환이 먼저 연봉 협상을 마무리했다. 한화는 21일 2026년 연봉 계약을 완료했다고 발표하였다. 가장 주목을 받은 선수는 노시환이었다. 전년도 3억 3천만 원에서 6억 7천만 원이 오른 10억 원에 합의하였다. 이는 팀 내 최고 인상 비율 약 203%, 이자 가장 큰 인상 금액이다. 노시환은 지난 시즌 144경기에 모두 출전해 2할 6푼의 타율, 32홈런, 101타점, OPS 0.851의 기록을 남겼다. 노시환은 2026년 시즌을 무사히 마치면 FA 자격을 취득한다. 20대의 나이에 리그 최고의 장타자로 명성을 얻은 만큼 시장에 나올 경우 여러 구단의 경쟁이 예상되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한화와 4년 총 100억 원에 계약한 강백호, 27의 규모도 훨씬 넘을 것이라는 관측이 지속되었다. 한화 또한 일찍부터 프랜차이즈 스타 확보에 나섰다. 강백호와의 계약 후 김범수, 손아섭 등 내부 FA 협상보다 노시환과의 BFA 장기 계약 논의에 집중하였다. 사이판에서 진행된 국가대표팀 훈련에 참여한 노시환은 당시 기자들과의 만남에서 구단과 대화를 계속하고 있다며 어떻게 보면 작은 계약이 아니기에 단번에 합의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다. 그래서 양측 모두 시간이 필요하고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현재 계속 공통점을 찾아가고 있는 중인 것 같다고 말하기도 했다. 돌아온 지 20일째인 노시환이 한화 구단과의 회동을 마쳤다. 다년 계약 논의 시 연평균 30억 원대 조건이 거론되기도 했으나 우선 연봉 계약으로 마무리되었다. 연봉 계약 체결이 다년 계약 실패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시즌 중에도 협상을 통해 충분히 다년 계약을 이룰 가능성이 존재한다. 한편 지난해 24경기에서 11승 5패 평균 자책점 4.01을 기록한 문동주는 1억 원에서 2억 2천만 원으로 계약하며 120%의 인상을 달성했다. 그는 지난해 선발로서 데뷔 첫 두 자릿수 승리를 올렸다. 지난해 33세이브로 마무리 역할을 해낸 김서현은 5,600만 원에서 200% 오른 1억 6,800만 원의 계약, 투수 최고 인상률을 기록했다. 야수 중 두각을 나타낸 문현빈도 연봉이 급등했다. 8,800만 원에서 161.36% 상승한 2억 3천만 원에 계약하며 노시환 다음으로 야수 최고 인상률 2위에 올랐다. 그는 141경기 출전에 타율 0.320, 12홈런, OPS 0.823으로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냈다. 구단 내 억대 연봉자는 총 13명이다.
김종수 5,500만원 1억 1,700만원 112.73% 인상, 와 이진영 6,200만원 1억 1,000만원 77.42% 인상, 이 각각 억대 반열에 진입했다. 올 시즌 플레잉 코치로 나설 이재원은 지난해와 동일한 1억 원에 계약했다. 그 외 정우주도 약 133% 오른 7천만원 계약으로 높은 인상률을 기록했다. 한화 이글스의 슬러거 노시환이 KBO리그 사상 최연소 FA 장기 계약의 신기록을 세울 태세를 갖춘 것으로 보인다. 야구 관계자들에 의하면 한화 구단과 노시환 측은 최근 약 150억 원대의 초대형 계약을 앞두고 있다. 이 합의가 이루어지면 노시환은 역대 최연소 150억 클럽 입성이라는 상징적 위협과 함께 이글스의 평생 프랜차이즈 스타로서 자리를 굳힐 기반을 다지게 된다. 노시환은 2023 시즌 홈런과 타점 왕관을 동시에 차지하며 리그를 대표하는 거포로 부상했고 지난 2025 시즌에도 30홈런 이상을 쳐내며 팀의 포스트 시즌 진출을 이끌었다. 한화 구단은 팀 타선의 중심이자 얼굴인 노시환을 FA 자격 획득 전에 선제적으로 확보함으로써 선수 유출 위험을 차단하고 강백호와 함께 리그 최정상 중심 타선을 장기적으로 구축하겠다는 전략이다. 특히 이번 계약 규모는 이정후가 국내에 머물렀을 경우의 가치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해외 진출 문제에 대해 노시환은 분명한 입장을 고수해왔다. 그는 인터뷰를 통해 해외 리그 진출에 대한 꿈이 있음을 밝히면서도 당장은 아직 이르다는 점을 강조했다. 노시환은 시즌 중 한 방송 인터뷰에서 KBO 리그에서 최고의 타자로 인정받은 후에야 그 다음 단계를 고려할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다. 한화 선수단이 1월 23일 호주 멜버른으로 스프링 캠프를 출발할 예정이므로 공식 발표는 출국 직전에 이루어질 가능성도 있다. 2026 시즌 정상 탈환을 목표로 하는 한화 이글스의 노시환의 잔류 소식은 최고의 전력 보완이자 팬들에게 주는 가장 값진 선물이 될 전망이다. KBO 리그를 넘어 아시아를 대표하는 거포로 성장 중인 노시환이 이번 계약을 발판으로 어떤 신기록을 추가할지 전 야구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한화 이글스와 내야수 노시환의 비자유계약자 다년계약 협상이 마무리될 조짐이다. 2026 월드 baseball 클래식 대표팀 훈련에 합류했던 노시환이 돌아오는 시점에 스프링 캠프 전에 계약을 체결하고 공식 발표를 할 기회가 생겼다. 노시환은 지난 9일부터 미국 사이판에서 국가대표 선수들과 함께 2026 시즌을 준비하는 1차 체력 단련 캠프에 참여했다. 19일까지 대표팀 훈련을 지속한 그는 20일 오후 인천공항을 통해 SSG와 KT를 제외한 다른 구단 소속 대표팀 동료들과 함께 돌아온다.
그는 20일 귀국 후 이틀간의 짧은 휴가를 가진 뒤 23일 오전 한화 선수단과 함께 1차 스프링캠프 장소인 호주 멜버른으로 출국할 계획이다. 한화와 노시환은 이틀의 휴식 기간 중 FA 다년 계약을 최종 합의할 수 있는 상황이 조성되었다. 양측은 여러 형태의 다년 계약 조건을 놓고 계속 논의해온 만큼 스프링캠프 직전에 계약을 완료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시나리오다. 2000년생 노시환은 2019년 2차 1라운드 전체 세 번째로 한화에 입단했다. 바로 주전 3루수로 발돋움한 그는 2023 시즌 타율 0.298, 31홈런, 101타점, OPS 0.929를 기록하며 개인 최고의 한 해를 보냈다. 그는 2023 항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병역 특례 혜택도 얻었다. 2025 시즌에는 데뷔 첫전 경기 출장을 달성하며 32홈런 101타점 OPS 0.912로 팀의 정규 시즌 2위 및 한국 시리즈 준우승에 기여했다. 노시환은 젊은 나이, 3루수로서의 가치, 우타 강타자의 희소성, 그리고 검증된 성적을 모두 갖춘 선수이다. 2026 시즌 후 처음으로 FA 자격을 얻는 상황에서 노시환이 시장에 나서면 최고의 야수 자원이 될 것이다. 한화 입장에서는 FA로 나가기 전에 그를 장기 계약으로 잡아두는 것이 급선무다. 한화는 이번 FA 시장에서 최고의 야수 강백호를 4년 최대 100억 원에 영입했다. 노시환과 강백호를 중심으로 한 타선을 장기적으로 구축하려면 노시환과의 다년 계약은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다. 한화는 지난 11월부터 시작해 1월 현재까지도 노시환 측과 지속적으로 장기 계약 협상을 진행 중이다. 근래 한화 구단 관계자는 노시환 선수 측에 아직 최종 계약안을 제시한 단계는 아니다. 기본적으로 선수도 잔류를 원하고 구단도 조기 확보를 원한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양측이 어떤 계약 방식이 최선일지 다양한 의견을 계속 교환하는 중이라며 선수가 장기 계약 자체를 거부한 적은 없다. 협상이라기보다 협의에 가깝다. 1월 내로 마무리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아도 올해 연봉 계약을 먼저 체결한 후 시즌 중에도 논의를 지속해갈 수 있다고 협상 경과를 전했다. 외부 예상보다 더 빈번하게 양측이 만남을 가졌던 가운데 국가대표팀 훈련에서 돌아온 노시환이 직접 계약 사진을 찍을 시기가 왔다. 또한 한화가 연간 30억 원을 상회하는 대형 계약 조건을 제안했을 가능성도 있다. 과연 한화와 노시환이 스프링캠프 출국 전 장기 계약 논의를 종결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된다.